라올 아닌 것 같은데. 라올? 라올? 아, 발발이. 아니, 저놈 말고 큰 놈 있다고 그러는데. 저놈 엄마 어디 가버리니까 애기 공절 그 자리에서 지가 엄마 기다려. 저 새끼 그 같이 돌아다닌다는 발발이구만. 처음에 근처 500m 이내 했고요. 그 잃어버린 바로 그날, 그 다음날 주변으로 1km 지점 전단지 붙이면서 탐문했거든요. 안녕. 너 엄마는 너 버리고 도망갔대? 일단 이놈이 집이 어딘지만 좀 확인해 봐야 돼. 내가 자기 쫓아오느라 좀 지쳤나봐. 이게 저놈 똥 같은데 뼈딱 같은 것만 주워 먹어가지고 똥이 석회질만. 저 실례합니다.
네.
네, 저 검정개 있잖아요.
검정개요?
예, 못 보셨어요?
잘 모르겠는데.
아, 그래요? 아니, 검정개가 요리 들어가길래. 아니, 제가 개를 잃어버려가지고 개 찾으러 다니다 보니까 검정개 한 마리하고 하얀 개가 있는데 이쪽으로 숨어버렸어요. 무화과 딸 때만 이렇게 오시니까. 여기가 라올 마지막으로 본 지점.
상가하고 오피스텔 지역인데 원룸 지역이죠. 원룸. 공단에 일하는 사람들 상대로 식당가여가지고 안녕하세요. 말 좀 물어볼게요. 혹시 이런 놈 못 보셨어요?
뭐 사람 찾이요?
개.
아, 개?
예. 아침에 좀 돌아다녔을 것 같은데.
나 오늘 아침 인자 나왔어.
인자 나왔어? <laughs>
응. 어제 끌어졌지?
예?
어제 끌어졌어?
아, 병원 앞에서 놓쳐가지고.
어제 또 한번 돌아봐.
예, 어제부터 계속 돌아보고 있어요.
저쪽 무게가 똥개 네 마리 키고 있으면 하얀 개.
예. 어디에요?
여기 쭉 올라가면 그 가게 있어, 가게.
예.
여기 사거리 가게.
사거리에 다 가게지.
아니, 이쪽에서. 요 라인에 쭉 올라가면.
예, 예. 그 CU 편의점, 아니, 저, 이마트 편의점 있잖아요.
아니, 거기 말고.
말고. 예, 예.
여기 가게 있어.
무슨 말인지 아세요? 근데, 한 개. 한 개. 아, 예, 무슨 말씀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할게요. 예, 예, 예. 아저씨, 죄송한데 뭐 좀 물어볼게요. 혹시 이런 개 보셨어요? 못 보셨어요? 자, 보자, 그래. 이쪽에 이렇게 해서, 그러면 이제 찾는 게 우선이죠. 요런 데 좋아하거든요. 요런 틈바구 사이, 요런 틈 사이 이런 데. 어이. 뭐가 와서 먹었는데 라울이 아니고 고양이 같아. 고양이가 먹고 갔나봐. 라울이 같진 않죠. 고양이가 들어왔다 가지 않았나. 일단 누가 와서 조심스럽게 먹고 가기는 했어. 라울이면 좋을 건데 실례합니다. 말씀 좀 물어볼게요. 혹시 이런 개 보셨어요?
몰라요.
몰라요? 네, 안녕하십니까. 말씀 좀 물어볼게요. 혹시 이런 강아지 못 보셨어요? 돌아다니는 거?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저 죄송한데요. 말씀 좀 물어볼게요. 이런 강아지 못 보셨어요?
네, 못 봤습니다.
아, 그래요?
사망 관련하지 못 봤어요.
그래요? 뭐 너무 조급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얘가 처음에 안 나타나다가 상황이 좀 익숙해져야 애들이 나타나니까, 처음에는 낯설고 하니까 주로 숨어 있는데, 이제 점점 환경에 익숙해지면은 나와서 돌아도 다니고 할 때 보통 그때 잡히거든요. 이게 지금 잃어버리고 나서 지금 안 보인다고 너무 애태질 건 없는 것 같아요. 시간이 지나면은 나타나서 지구대 좀 볼게요. 지구대 대원들도 아직 발견을 못했다고 하는 거 봐서 움직임이 매우 소극적으로 좀 국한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나쁜 놈. 그래도 반드시 찾을 거예요. 예. 시간을 가지고. 이게 제가 유기견 애들하고 생활을 해보니까 사람은 내가 막 급하게 뭔가 하고 싶으면 막 하고 그러는데, 걔들은 사람이 생각한 것보다 더 늦더라고요. 일단 사람보다 좀 늦으니까.
왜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지 모르겠네. 혹시 저 어르신 저 강아지 두 마리 잃어버리셨어요? 하얀 개? 왜 그러냐면은 그놈하고 우리 개가 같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저희 개를 잃어버렸거든요. 잠깐.
까만 거요?
예, 예.
돌아다니는데 저기서 물지는 않아요. 저기서 돌아다녀.
저기서
예.
가까이서 뭐 할 생각은 없고 멀리서 위치만 확인할 거예요. 위치만. 멀리서. 내가 아무리 자기 1년간 보살폈다 하더라도 나는 라울이를 납치한 사람이잖아요. 납치범이지, 라울이한테 입장에서는. 그 납치범한테 1년 만에 탈출했는데 그 납치범이 다시 나타났어. 좋은 일 아니잖아요. 지금 자유를 느끼고 있는데 암컷 두 마리 거느리고 영산강 쪽으로 애가 움직였다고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가고, 제보 받은 것은 다 탐문해서 오늘 아침까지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전화 안 받으시네. 여보세요? 예, 예, 안녕하세요. 지금 그 우편 집중국 앞에 있는데요. 지금 어디쯤에 계세요? 작업장에. 그 저 교회 그 뒤편 작업장인가요? 그러면 아, 검은 하우스요. 예. 예, 지금 무화과 박스 작업하고 계시고 스티로폴. 아, 예, 알겠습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희망을 많이.
아, 이거는 커요.
아,
그런데 얘 아빠가 이제 불렀어요, 막.
예. 부르면 가버려요.
불렀지, 얘가. 예, 그렇게 가버린가.
예.
우리 개 있으니까 이게 오는 것 같아.
아, 강아지 있으니까. 얘가 유기견 생활을 오래 해놔서 사람만 보면 도망가 버려요. 그래서 찾기가 더 힘들어서.
감사드립니다. 건물 하나가 있을 거예요. 주택 앞으로 보이는 건물. 저기가 우편 집중국이거든요. 이 지점에서 우편 집중국 쪽으로 갔다는 얘기예요. 이 논 가운데 있다는 얘기인 거죠. 그리고 오늘 아침에 보내는 하얀 개랑 새끼 강아지랑 같이 있었는데 얘는 솔로야. 그 아침에 봤던 검정 개는 혼자 돌아다닐 애가 아니에요. 엄마랑 같이 돌아다녀. 근데 얘는 혼자 다니는 거 봐서 라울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그러면은 지금 내가 전단지 작업 5km 범위를 전단지 작업을 안 해도 된다는 라울인 것만 확인이 되면은 아직은 여기 있다는 거잖아요. 아직은 여가 있다고. 여러분, 이거 보이나요? 저 끝에 개가 앉아있는 것 같은 거 맞죠? 이거 하수 구멍일까? 맞는 듯? 아니, 하수구 구멍 같아. 하필이면 시커매갖고 하수구 구멍하고 라울하고 또 헷갈리고. 혼자 돌아다녔다고. <clears throat> 분명히 아침에 본 애는 큰 어미개 하나하고 하얀색, 그 다음에 검정색인데 봐서는 생후 1년이 안 돼 보여요. 그래갖고 얘가 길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나 보자마자 하얀 어미개는 어디론가 숨어버렸는데 얘는 계속 땅판이라고 그쪽에 이 도랑이니까 뭐 두더지나 뭐 다른 뭐 벌레가 있었겠죠. 계속 땅판이라고 내가 간지도 모르더라고. 하고 내가 가니까 그냥 거기서 앉아버려. 봐서는 걔는 둘 중에 그 검정 애만 돌아다닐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지금 제보해 주신 분은 검정 개가 왔다가 갔다고 하니까 라울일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렇게 또 희망을 주네.
아침에 저기 보이는 저기 여기 보이죠? 가운데 또랑, 저 또랑 뭐라 그래, 벽을 파고 놀았거든요. 하얀 개하고 검정 개. 그래가지고 그놈들이 내가 오니까 요렇게 갈라져가 와가지고 이 무화과 밭으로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저 아주머니가 얘기한 애는 개 같아. 어? 라울이다. 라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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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울. 멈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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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어. 라울, 라울, 배고프지? 라울, 배고플 거야. 라울, 배고프지? 라울, 배고플 거야. I love you. 내 사랑하는 라울아. 한가운데 세워놔갖고 뭔 사고가 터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라울 간다, 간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라울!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이제 됐어. 이제 됐어. 라울 맞아. 라울 맞아! 안 맞는 거야. 라울일 거야. 가버렸네. 사라져버렸네. 라울. 어디론가 가버렸네. 간다. 아침에 보이지, 자식이. 진짜로 아침에 봤으면은. 어메, 건너가 버렸어요. 숲속으로 들어간 줄 알고 안심했는데 그게 아니네. 에이, 참 속썩이네 진짜. 라울, 라울. 아, 또 쫓으시고. 우와! 우와! 한 칠거리네. 아, 진짜 미쳐보겠네.
틀리지 않았어. 찾은 거야. 여러분, 된 거예요. 된 거예요. 여기서 더 찾으러 다니면 안 돼. 여기서 더 찾으러 다니면 다녀봤자 계속 도망가. 그래서 내가 라울을 다시 못 보는 한이더라도 여기서 더 쫓으면 안 돼. 더 찾으러 다니면 안 돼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자식, 그 건강하네. 잘 있네. 해피 라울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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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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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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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